인류의 태동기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세계 문화를 망라하는 유물과 민속 예술품을 소장하고 있는 영국 박물관. 그런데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 어느 날 박물관 전시실에 표창 하나가 날아들었다. 표창엔 누군가가 보낸 쪽지가 꽂혀 있었는데
I'll take your most valuable collection tomorrow.
그것은 박물관에서 제일 귀중한 소장품을 훔쳐가겠노라는 예고장이었다. 그리고 다음 날 박물관장은 소장품들 중 가장 귀중한 것이 있는 곳에 비밀경찰을 배치하고 괴한이 나타날 때까지 관람객 사이에 숨어 예의주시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날 밤
There he is. That's him.
드디어 괴한이 정체를 드러낸다. 박물관 문을 닫기 직전 이집트 유물 전시장의 모습을 드러낸 괴한은 전시된 유물 중 박물관 최고의 소장품인 이집트 미라에서 시선을 떼지 않고 있다가 자신이 입고 있던 망토를 천천히 벗어냈다. 그러자 뜻밖에도 고대 이집트인의 전통 의상을 입고 있는 남자의 모습이 드러났다. 그 후 남자는 이상한 주문을 외우면서 전시된 미라 앞에서 넙죽넙죽 절을 하기 시작했고 이 모습을 지켜보던 경찰은 남자를 체포했다. 하지만
Dare you touch my sacred body? Get off!
박물관에 협박 예고장을 보냈던 괴한은 기이한 행동을 하다가 갑자기 기절해버렸고 사건은 정신 이상자가 벌인 소행으로 끝을 맺었다. 그런데 경찰에서 풀려난 남자는 하루가 멀다 하고 박물관을 다시 찾아왔고 미라 근처에 사람들이 없을 때 기습적으로 나타나 미라 앞에서 절을 하며 고대 이집트의 장례의식을 벌였다. 그러자 사람들은 이집트 미라에 집착하는 그 남자를 미라에 홀린 사람이라고 불렀다. 그런데 그 남자 외에도 영국 박물관에는 유난히 미라에 홀린 사람들이 자주 나타났다. 하나의 미라가 전시된 곳에서는
Move away!
Why are you staring at my baby like that? I'm a messenger of Anubis. I gave birth to him two thousand years ago. In my previous life.
묘령의 여인이 나타나 왜 자기 아기를 쳐다보냐며 관람객들을 거칠게 밀쳐내고 울부짖으며 소란을 피웠고, 그렇게 십 년 동안 영국 박물관 미라 전시실에는 미라에 홀린 사람들이 수백 명이 넘게 출몰했고, 이에 영국 박물관은 골머리를 썩고 있었다. 이에 박물관에서는 미라에 홀린 사람들의 출입을 철저히 막으려고 씨씨티비와 첨단 장비를 각 전시품마다 설치해 감시하는가 하면 업무가 끝난 뒤에도 경비원의 수를 몇 배로 늘려서 미라 전시실을 감시하게 했다. 심지어 보다 못한 박물관장은
Please remain calm and follow the instructions. If you see someone who is possessed, look them straight in the eyes and don't let them see your fear.
미라에 홀린 사람들에 대응하는 방법이라는 지침서를 만들어 경비원은 물론 관람객들에게도 배포하기까지 했다. 그러나 모든 방법은 무용지물이었다. 어떻게 숨어들었는지 미라에 홀린 사람들은 계속해서 모습을 드러냈고 미라 앞을 급습해 기행을 벌였던 것이다. 그렇게 계속해서 미라에 홀린 사람들이 박물관에 나타나자 급기야 사람들 사이에서는 흉흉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This is where the possessed show up, right?
I heard uh, this is all because on the mummy's curse.
What?
Really?
The mommy's curse?
그 소문은 바로 미라의 저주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라는 것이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영원 불멸 사상에 따라 시신에는 혼이 깃들어 있다고 믿었다. 그래서 시신을 보존하는 것이 고인의 내세에 중요하다고 여기고 미라를 만들어 의식을 행하였는데, 이때 사람들은 뛰어난 영술, 주력, 위력 등을 가졌던 자의 시체를 보존하면 그의 힘이 사후에도 머물러 있게 되어 자신을 보호한다고 믿었다. 그러나 문제는 이러한 이집트의 미라는 신앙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인위적으로 만들어졌다는 데 있었다. 당시 이집트 사람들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주요 장기들이 제거되고 방부 처리가 되어야 했던 것이다. 이에 사람들은 미라의 저주 때문에 미라에 홀린 사람들이 생겨나는 것이라고 믿게 되었고 투탕카멘 미라의 저주를 떠올렸다.
투탕카멘 미라의 저주란 고대 이집트 제십팔 왕조 제십이 대 왕이었던 투탕카멘이 죽고 난 뒤 그가 묻힌 피라미드를 발굴할 때 작업에 참가했던 사람들이 아무런 이유 없이 차례차례 죽어나갔던 충격적인 사건을 말한다. 이때 투탕카멘의 미라가 있는 피라미드 밀실에 들어갔던 관광객들은 갑자기 눈에 심한 통증을 느끼며 고통을 호소하는 등 알 수 없는 현상이 일어났다고 하는데, 사람들은 투탕카멘 미라의 경우처럼 미라에 홀린 사람들 역시 어쩔 수 없이 미라가 된 이집트인의 저주가 사람들을 괴롭히는 것이라고 믿게 된 것이다. 이후 이러한 믿음은 점차 사회 전반적인 공포로 확산되었다. 그리고 학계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이러한 현상이 벌어지는 이유를 밝히기 위해 노력했다. 그렇다면 영국 박물관에 나타나는 홀린 사람들은 왜 유독 이집트 미라에만 집착하는 걸까?
The reason why the possessed continue to show up is because they are the victims of mass hypnosis.
미라에 홀린 사람들이 집단 최면 때문에 나타나는 것이라는 주장이 제기되었다. 주장에 따르면 영국 박물관에서 처음 미라에 홀린 사람이 나타나자 그를 지켜보았던 관람객들의 뇌리에 그 모습이 강렬하게 남게 되었고, 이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미라에 홀린 사람들이 하는 말을 믿게 된 일부 사람들은 최면에 걸린 듯 연쇄적으로 같은 행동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다. 그러나
I don't think they are hypnotized.
이 내용을 접한 심리학자는 생각이 달랐다.
There's one thing in common with the possessed.
그는 바로 미라에 홀린 사람들이 평소 고대 이집트 문화와 유물에 심취했었다는 사실과 특히 고대 이집트 미라에 집착했던 사실을 알아냈던 것이다. 그리고 이들이 주로 나타나는 영국 박물관에 대해서도 주목했는데, 영국 박물관은 로제타 스톤, 파르테논 신전 대리석 조각품은 물론 희귀하고 가치가 높은 세계 곳곳의 유물들을 소장하고 있는 박물관으로, 특히 이집트에서도 보기 힘든 희귀한 이집트 미라들이 유난히 많았다고 한다. 이에 심리학자는
They are experiencing Stendhal syndrome.
미라에 홀린 사람들은 스탕달 증후군 때문이라고 주장했다. 스탕달 증후군이란 뛰어난 미술품이나 예술작품을 보았을 때 순간적으로 느끼는 각종 정신적 충동이나 분열 증상을 뜻한다.
프랑스 작가 스탕달이 천팔백십칠 년 이탈리아 피렌체에 있는 산타크로체 성당에서 귀도 레니의 베아트리체 첸치라는 작품을 감상하고 나오던 중 무릎에 힘이 빠지면서 황홀경을 경험하게 되는데, 천구백칠십구 년 이탈리아의 정신의학자 그라지엘라 마게리니가 유사한 경험을 했던 백여 명 이상의 사람들을 조사한 뒤 최초로 증상을 밝힌 스탕달의 이름을 따서 심리학계에 보고했다. 미라에 홀린 사람들이 스탕달 증후군 때문이라고 주장한 학자에 따르면 스탕달 증후군에 걸린 사람들 가운데에는 훌륭한 조각상을 보고 모방 충동을 일으켜 그 조각상과 같은 자세를 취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명화 앞에서 불안과 평화를 동시에 느끼기도 하는 등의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데, 실제로 유명한 미술품을 감상한 사람들 가운데 순간적으로 가슴이 뛰거나 작품과 자신이 하나라고 믿는 정신적 일체감 또는 흥분이나 우울증, 전신마비 등 각종 분열 증세를 일으키거나 격렬한 흥분 때문에 기절하는 경우가 역사적으로 많이 있어왔다고 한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은 최근까지도 계속되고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이천구 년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서는 한 여성이 명화 모나리자를 향해 컵을 던지는 사건이 발생했는데, 다행히 컵은 모나리자를 보호하고 있는 이 센티미터 두께의 방탄유리에 부딪혀 그림에 손상을 입히지 않은 채 바닥에 떨어졌고, 경찰에 수감되었던 이 여성은 스탕달 증후군을 겪은 것으로 밝혀졌다고 한다. 또한 미국 추상주의 화가인 사이 톰블리의 작품에는 스탕달 증후군이었던 한 여성이 키스를 해 립스틱 자국을 남겨놓기도 했으며, 파리의 오르세 미술관에 있는 프랑스 인상파 화가 클로드 모네의 그림에는 스탕달 증후군에 걸린 한 남자가 구멍을 뚫어버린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은 미술 작품뿐 아니라 문학 작품이나 유명한 사람의 전기를 읽고도 이러한 증세를 일으킬 수 있으며, 사람에 따라서 나타나는 증상도 다양해 이집트 미라와 같이 희귀 유물을 본 사람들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고 설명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스탕달 증후군이라는 현상 자체가 이 박물관에 소장된 미라의 저주 때문이라고 반박했다. 단순한 스탕달 증후군이라면 왜 유독 영국 박물관에서만 미라에 홀린 사람들이 생겨나겠느냐는 것이다. 그러나 그에 대해 이렇다 할 답을 내놓지 못한 채 미라에 홀린 사람들을 둘러싼 논란은 계속되고 있다.
영국 박물관 최고의 유물 이집트 미라, 그리고 연이어 발생하는 미라에 홀린 사람들. 과연 미라에 홀린 사람들은 최면이나 미라의 저주 때문에 이 같은 행동을 하는 것일까? 아니면 모두 스탕달 증후군에 걸려 기행을 일삼는 것일까? 논란이 이는 가운데 지금도 이곳을 찾는 세계 각지의 사람들 중 미라에 홀린 사람은 한 달에 한 명꼴로 나타나고 있다고 한다.